이한의 아트 힐링 라디오 라이브 오 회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고품격 허세방송 허세미술관의 이한입니다. 잠깐 최근 미술 관련 소식 제가 봤을 때 조금 흥미로운 것들을 잠깐 이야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Vamos. 다들 소식 들으셨죠? 어, 배우 윤여정 씨가 어제 구십삼 회 아카데미에서 미나리 영화로 여우조연상을 최초로 수상하셨죠. 근데 이 전부터 윤여정 씨가 조연상을 수상할 걸로 이제 많이들 예측을 했잖아요. 아카데미의 성향이 시대를 반영한 것도 그렇고 요즘에 인종 갈등 문제도 그렇고 어느 정도 예상은 했으나 또 의외 변수가 있으니까 한국 사람으로서 되게 자부심 가질 일이죠. 영화의 중심, 가장 인기 많은 곳이 어떻게 보면 아직도 헐리우드니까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작년부터 해서 기생충의 수상부터 해서 어제 봉준호 감독이 참여를 했죠. 시상식에. 그 인터뷰가 굉장히 재밌고 매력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원래도 그 말씀 되게 재치 있게 하는 거는 알았는데 어, 윤여정 씨가 미국에 좀 살다 와서 그런지 몰라도 영어도 잘하시더라고요. 영어라는 게 무조건 발음이 굴린다고 해서 영어 잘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똑부러지게 할 말 하는 게 오히려 그 언어를 잘하는 건데 어떻게 외국어로 이렇게 한국어 이상으로 재치있게 말을 할까, 그게 되게 놀랍더라고요. 들어봤던 인터뷰 중에 되게 인상적이었던 게 이 오스카 영화제에 편견이 있었잖아요, 이전까지. 그러니까 다른 유색 인종 배우들이나 그 영화에 대해서 좀 상을 안 주는 경향이 있었잖아요. 인종을 백인, 흑인, 황인종으로 나누느냐, 무지개도 일곱 가지 색깔인데 왜 인종을 세 가지로 나누느냐. 제가 얼마 전에 했던 이야기랑 똑같지 않나요? 와, 나랑 같은 생각이다. 사람의 피부색이 얼마나 다, 다양한데요. 아시아 쪽에서도 피부색이 되게 다양하고 동남아도 다르고 같은 민족 안에서도 피부색이 각자 너무 다르잖아요. 백인이라고 해봤자 유럽에 있는 사람들 혈통 되게 많이 섞였고, 스페인 같은 경우에는 유럽 사람이라고 하지만 과거 북아프리카 모로족과 많이 인종이 섞였거든요. 피부가 더 까만 사람 많습니다. 그리고 왜 아시아가 옐로우예요? 옐로우 아니잖아요, 우리 피부 색깔. 그래서 저는 이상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이제 인종차별을 할 때 되게 민감한 언어, negro, black 이런 말 하기 되게 조심스러운 단어잖아요. 몇 달 전에 파리 생제르맹이라는 축구팀하고 어떤 팀하고 축구 경기를 했는데 심판이 that guy를 갖다가 그 옆에 부심이 못 알아들으니까 블랙 가이 했다가 그때 난리가 났어요. 경기가 아예 중단됐거든요. 그런 얘기는 되게 민감하게 그 인종차별로 얘기하면서 인종 나눌 때 블랙 이렇게 나누잖아요. 네그로는 그냥 스페인 언어가 블랙을 negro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라틴어 쪽으로 하면 negra, negro가 되는 거죠. 인종 자체도 색깔로 나누는 것도 좀 이상하다는 생각을 했죠. 민족으로 나누든가 차라리 그냥 국가로 나누든가. 되게 민감한 색깔인 것 같아요. 이런 걸 나누는 것 자체가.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저는 이상한 게 라틴 아메리카 분들이 미국에 많이 거주하잖아요. 근데 그분들도 인종차별을 많이 당한다고 하는데 그분들도 블랙 피플로 이렇게 포함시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게 되게 애매한 거예요. 어디까지가 블랙 피플이냐. 그러니까 이게 색깔이 좀 이상하다니까. 색깔로 나누는 것 자체가 그런 거가 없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되게 재치있게 답변하는 것도 그렇고 이렇게 좀 재밌는 분인지 몰랐어요. 윤여정 배우가 우리는 드라마나 영화에서 자주 봤던 모습이잖아요. 이 미나리에서 나오는 할머니 역할도 그렇고. 그런데 이런 윤여정 씨 배우가 가진 독특한 캐릭터도 있지만 우린 너무 자주 봤던 모습을 다른 세계인이 봤을 때는 달라 보였던 거죠. 새로운 캐릭터다. 인간미 있는데 정의라는 말을 외국어로 풀이를 못하는데 이런 모습이 정의라고 하는 거냐를 이런 영화나 드라마를 통해서 우리는 보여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이야기, 우리의 할머니, 우리가 가진 일상적인 그 이야기를 우리가 가진 그 감성을 담아서 영화로 이야기하거나 드라마로 이야기하면 혹은 뭐 만화가 될 수가 있고 웹툰도 될 수가 있고 아니면 음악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만의 그 이야기를 담으면 다 문화가 된다는 거죠. 그게 이제 통한 시대라는 거. 그래서 저는 이런 흐름을 되게 예민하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작년부터 기생충 이제 윤여정 씨 수상도 그렇고 미나리도 그렇고 케이팝 아이돌들도 그렇고 비티에스도 그렇고 우리가 대세구나 할 수도 있는데 아직은 시작이라고 봐야죠. 전성기 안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되게 어려운 시기이긴 하지만 문화적으로 되게 좋은 기회를 가지고 있다고 봐요. 젊은 세대들은 더 큰 기회를 가질 날이 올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문화적 흐름이 보이잖아요. 문화도 이런 패권도 그렇고 헤게모니가 이동을 하는데 경제의 중심도 아시아 쪽으로 오고 있잖아요. 경제적으로는 중국이 워낙 크니까 우리가 어떻게 통일을 하지 않은 이상 비빌 수가 없고 문화적인 그 패권은 우리가 충분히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비단 영화, 음악뿐만 아니라 다른 문화, 문화 관련 어떤 거라도 우리 것을 문화로 만들면 다 팔리는 시대가 될 거라는 거죠. 그런 게 보입니다. 예. 앞으로 좋은 시대가 올 것 같아요. 이 어려운 시기만 잘 넘기면. 흥미로운 전시가 진행 중이더라고요. 몰랐는데 연예인 세 분 포함해서 다른 그 작가들 열 명 정도 좀 안 되는데 이분들이 우행이라는 전시를 하더라고요. 강남 압구정로 저기에. 솔직히 하정우 말고 연예인이 누가 그린지 몰랐는데 그 여러분이 채팅 글 통해서 제가 어떤 연예인도 그림을 그리구나, 솔비 씨도 그림 그리구나 이런 걸 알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전시를 한다길래 나쁘다 좋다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보여드리려고 몇 점 가져왔습니다.
하정우 씨는 옛날부터 그림을 아마추어 화가로 그리는 건 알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주제가 소다 보니까 소를 그렸는데 제목이 굿모닝이래요. 그러니까 여기 안에는 십자가가 있고 건물 같기도 하고 뭐가 있고 디자인적으로 평면으로 이렇게 나눠놨네요. 이런 색감 대비는 과거에 어떤 화가들 좀 비슷하기도 하다. 야수주의 굳이 따지면 되게 감각 있어 보인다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근데 이게 그렇게 새로 보인다로 보이진 않습니다. 네, 자기 얼굴을 소로 표현한 듯. 근데 뭐 기사에는 하정우 사람만 잘 그린 줄 알았는데 동물도 잘 그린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와, 감각 있게 그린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냥 편견 없이 봐도. 근데 이게 아주 그렇게 뭐 새로운 건 아니잖아요. 근데 만약에 다른 어떤 현대미술 화가의 작품이 일반 미술관이 있으면 그냥 지나칠 수 있는데, 그래도 아무래도 대배우가 이렇게 그렸다니까 관심 가질 수밖에 없죠. 지퍼처럼 그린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꼴라주 느낌 내려고 의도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우리 정서 아니에요? 맞아요. 우리 거 아니에요. 좀 너무 팝아트 느낌, 예, 아니면 야수주의 느낌. 요 소뿔 이거 스페인 소 느낌인데 우리나라 소 순둥이 소인데 눈이 맞아. 우리, 우리의 소도 아니야. 한우가 아니야. 하지만 하정우 배우의 연기는 저도 너무 좋아합니다. 진짜 카리스마 연기 너무 잘하죠. 하정우 배우의 연기가 더 예술적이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정의인님 어, 하정우 그림 보러 갔다 오셨군요. 모든 작품이 다 솔드래요 말씀하시네요. 일단 색감이 강렬하면 그림이 화학 눈에 들어오는 사기일 수도 이렇게 감상평을 하셨네요. 그리고 슈퍼카우라는 제목으로 하지원 씨도 소를 그렸는데, 저 이거 보고 몇 가지가 떠올랐는데, 영화 기생충의 그 아이가 그린 그림, 그 낙서 그림도 생각났고, 바스키아의 그 산만한 낙서도 좀 생각나고, 개인적으로 어떤 화백에게 그림도 배우나 봐요. 예, 하지원 배우가. 아, 미친 소라고요? 이마리님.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원 씨도 그림보다는 연기가 더 예술적이라고 봅니다. 저는. 초등학생이 그린 것 같다고요? 근데 현대미술 화가들 초등학생처럼 많이 그리니까 뭐 되게 힙해 보일 수도 있는데 뭐라 좋다 이렇게 평한 것도 좀 그렇긴 해요. 근데 아주 새롭다고 보기엔 좀 애매하거든요, 이것도. 하지원 씨의 소였습니다. 구준엽 씨의 소, 제목이 소의 시점이래요. 이거 보는 순간 로봇 태권브이 혹은 마징가 제트가 떠올랐거든요. 구준엽 씨가 산업디자인 전공하셨나봐요. 저도 몰랐는데 그 기사에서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유니플라운이 보는 순간 짜증이라는 말이 하지원 씨 그림 말하시나요? 아니면 구준엽 씨 말하시나요? 저는 왜 짜증 나, 나죠? 혜경님, 하지원 좋아하는데 쩝. 대장경 남이티비님, 이런 걸 그림이라고 해야 할지 우리가 뭘 느껴야 할지. 근데 그런 게 있습니다. 일반 전공하지 않은 분들도 약간 좀 불편할 수가 있죠. 연예인이란 이유로, 스타란 이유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하니까, 제가 봤을 때는 전공자들은 더 그런 감정을 더 격하게 느낄 수도 있다고 봐요. 순수 미술하는 분들 특히. 저는 뭐 그러려니, 저는 하지원 좋아합니다. 옛날에 쿵따리 샤바라 그 이거는 근데 그래픽 작업인가? 컴퓨터로 하셨나? 손으로 그린 것 같지가 않고. 자, 아무튼 전시는 유월 십구일까지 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얼마 전에 이슈가 됐던 그 이건희 컬렉션 어, 들어보셨죠? 이제 우리나라 국립미술관에 천여 점을 기증을 한다. 그래서 이 규모가 대략 총 삼 조 중에 거의 일 조가량을 사회에 환원한다. 규모가 그 그림 안에 포함되는 것들이 국보, 보물도 포함되거든요. 그 일 조라는 게 어떻게 평가하냐에 따라 일 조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삼 조가 될 수도 있고, 이건 평가 기준 좀 애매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전에 삼성이 보유한 그림들 그 규모가 전문가들 이야기로 들었을 때 어떤 전문가는 칠 조다, 또 어떤 장면은 십 조다, 십이 조다 이런 말 들었거든요. 보수적으로 좀 낮게 본 게 칠 조라는 말도 들었어요. 근데 이제 얼마 전에 나온 뉴스로는 삼 조 중에 일 조가량을 사회에 환원한다 이렇게 나오니까, 사회에 환원한다는 게 그러니까 국립중앙박물관, 국립현대미술관, 그리고 그 외에 여러 지방의 미술관에 기증을 한다고 하는데, 근데 어떤 그림을 기증하는지가 더 중요하겠죠. 규모가 얼마나 되는지. 이병철 회장 때 근대 우리나라 미술 자기 같은 거, 골동품 이런 거 이미 수집 많이 했고, 어, 이건희 전 회장 같은 경우에는 해외 유럽, 미국 화가들의 작품을 많이 수집했대요. 갑자기 이슈화 되는 게 이 상속세를 내야 되잖아요, 삼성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의심을 하는 게 세금 이제 깎으려고 물납제를 이제 주장하는 거 아니냐. 물납제라는 게 아직까지는 그림을 세금으로 내는 건 없나 봐요, 우리나라에서. 그림을 통해서 세금을 요걸로 이제 감면을 하려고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이게 왜 논란이 되냐 하면, 그림이라는 게 감정을 사람이 하잖아요. 그리고 우리나라 감정 제대로 한 게 역사가 얼마 안 됐대요. 그래서 충분히 뻥튀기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사람이 어떻게 감정하냐에 따라서 그림값은 정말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그 기준을 누가 정해요? 사람이 정하는데. 이 삼성 위주로 세금을 감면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그걸 떠나서 근데 되게 아쉬운 게 뭐냐면, 그러니까 우리가 알려져 있는 이런 황소라든지 이중섭 그림 혹은 뭐 이런 정선 그림도 그렇고 우리가 아는 그림들 외에 진짜 이건희 회장이 삼성이 소유한 작품 중에 우리가 아는 그 유명한 화가들 작품이 진짜 많대요. 피카소부터 해서 세잔, 인상주의는 다 있다고 보면 되고, 이게 다 포함해서 일만 삼천여 점이라고 하는데 그게 확실하진 않죠. 왜냐면 대다수의 그림을 용인 그 창고에 보관하니까. 그 어떻게 보면 그림이라는 것은 사람이 봐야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일반 사람들한테 공개가 안 돼 있다 보니까 웬만한 그림들이 몇 주 전부터 이렇게 기사가 많이 나온 게, 이렇게 방치하면 해외에 다 팔 수가 있다, 우리한테 보물 같은 국보 유출이 될 수 있다, 이런 위기다. 그 대신 이걸 삼성을 걱정해 주더라고요, 이 기사들이. 그래서 제가 아쉬운 게 뭐냐면, 그림이란 게 어떤 방법이든 간에 입장료 받으면 되잖아요. 어쨌든 일반 미술 애호가들이 그 창고에 있는 작품들 좀 보게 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미리. 그러면 삼성 이미지 얼마나 좋았겠어요. 유럽에 사회 환원 잘하는 부자들도 많고, 유럽에 비해서 아쉬운 게 뭐냐면, 유럽은 도시마다 볼만한 미술관 있잖아요. 딱 봐도 와, 이런 화가 그림, 와, 유명한 화가 그림 딱 있고, 한국의 미술관 보면 그러니까 유럽 화가들 특별전 때나 비싼 돈 내고 이걸 봐야 되잖아요. 그죠? 고정적으로 우리는 예를 들어서 인상주의 화가들 작품 국립미술관 가서 제대로 볼 기회가 별로 없다는 거죠. 다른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그게 웬만하면 대도시에 다 있는데, 우리나라는 그 경제 규모에 비해서 일반 대중 미술 애호가들이 제대로 그림 감상할 수 있는 공간이 별로 없다는 거죠. 좋은 작품들 많으니까 사회 제대로 기증 환원하면 기업 이미지도 좋아지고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그림 애호가라면, 그림을 정말 사랑한다면 마드리드 티센 미술관도 그렇거든요. 일반 대중이 보게끔 배려를 합니다. 보통 자기 소유라도 자기가 가진 그림 자랑하고 싶지 않을까요? 원래 자랑질에서 미술관이 유래된 건데, 유럽 옛날 부호들이 자신의 소장품, 전리품들 얼마나 많은지 자랑한 데서 시작됐는데, 감정가는 그렇죠. 경매가는 매칭이 안, 안 될 수 있죠. 우리나라 자체에서 그걸 객관화해서 감정가를 어, 제삼자가 제대로 평가할 수 있느냐, 그게 문제인 거죠. 이번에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삼성 이미지가 뭐 자랑하려면 자기 그림 얼마나 좋은 작품이 있는지, 예, 대중에게 공개를 해야 의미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일반인들이 뭐가 있는지도 모르니까 그게 얼마나 아쉬워요. 아깝고, 우와, 이 화가 그림이 여기 있었구나, 그런 도시가 진짜 많습니다. 필라델피아도 그렇고 시카고도 그렇고 뉴욕 아니라도 그게 되게 부러운 거죠. 우리는 삼성 재벌 있잖아요. 좋은 그림 되게 많습니다 이미. 근데 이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보게 해주면 얼마나 좋겠냐 이거예요. 미리 용인에 숨겨놓지 말고. 이천팔 년도에 그 눈물 그림 기억나시죠? 리히텐슈타인 맞죠? 그 눈물 그림 그 되게 이슈가 됐는데, 그거, 그건 되게 저렴한 그림이래요. 더 좋은 그림 많다고 합니다. 아, 유니플라워님, 우리나라 미술관 볼만한 게 생겼으면 좋겠는데요. 기증을 얼마나 하는지 아직 확정된 게 아니라서요. 그러니까 우리도 루브르까지는 바라지도 않고, 우리 루브르는 너무 제국주의 시대에 약탈한 게 너무 많으니까, 우리는 제국주의 시대 때 당하기만 했으니까 그런 것까지는 바라지 않지만, 그래도 아, 이 재벌 있잖아요. 이 소유한 것만도 얼-, 얼마나 대단해요. 예. 상당수가 그 라이 여사가 많이 수집했다고 하더라고요. 아끼면 똥 되잖아요. <laughs> 맞아요. 아, 예, 전시 왜 안 보여줘. 예. 얼마나 좋은 그림 가졌는지 좀 자랑하면 얼마나 좋아요. 대중들한테 자랑하면. 자, 그래서 어떤 그림이 있는지 이제 보려면 일단은 이중섭의 황소, 요게 대표 그림이라고 하고, 저는 예, 옛날에는 그림 몰랐을 때 그냥 이중섭 이 그림이지 했는데, 이거 엄연히 그 야수파에 좀 가깝네요. 근데 제삼자가 돼서 이제 바라봤을 때 터치도 터프하고 이런 강렬한 색깔도 그렇고 야수파적인 그런 그림이지 않을까, 유럽으로 따지면. 요게 우리나라 소 맞죠? 그나마 아까 소에 비해서는 이거는 우리나라 감성이 그나마 좀 나는 것 같고, 얼굴은 남소 같다고요? 네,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리고 겸재 정선의 인왕제색도 굉장히 유명한 그림이고 이거는 국보입니다. 저는 이전에 몰랐는데 국보도 개인이 소유를 하더라고요. 삼성에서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인왕산을 그린 풍경이죠. 예. 그러니까 이전에는 주로 저 중국풍의 산수화를 많이 따라 그렸죠. 그러니까 이 진짜를 그린 게 아니라 무릉도원 같은 가상의 중국식 풍경화를 따라 그렸는데, 그러니까 존재하지 않은 걸 그렸는데, 이 무렵부터 정선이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 있는 진짜 이 풍경을 그리는데, 근데 똑같이 그리는 게 아니라 자신의 감성으로 잘 조화스럽게 이제 그리는 거죠. 요 시대도 비슷한데, 그러니까 서구 유럽으로 따지면 낭만주의적인 풍경화에 가깝지 않을까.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죠. 자연을 그리지만 자신의 감성으로, 주관으로 바꿔서 그린다는 거죠. 실제로는 이렇게 보면 다르게 생겼어요. 제가 이제 다큐를 봤는데 요 산이 암석이 하얀데 까말 리가 없잖아요. 근데 그 인터뷰하는 그 어떤 그 전문가였던 것 같은데, 비 올 때 같으면 여기에 까매 보일 수도 있다. 예, 그 저는 그게 아니라고 봐요. 여기 안개 뿌옇잖아요. 여백도 하얗고 색감 대비하려면 까맣게 그릴 수밖에 없잖아요. 저는 그게 더 맞는 설명이지 않을까. 바위가 하얗다고 하얗게 그리면 여기 아예 그림이 안 되니까, 예, 오히려 진하게 한 게 아닐까. 아니면 윤곽선을 따던가. 근데 안개가 안개처럼 보이려면 이게 좀 까매야 더 뿌연 느낌이 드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안개, 이 운무 요런 느낌은 서구 유럽의 르네상스 이후에 공기 원근법을 저는 능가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어, 본다고 이렇게 이전에 말씀드린 적 있죠. 요 다음 그림이 금강전도인데, 근데 이게 있어요. 밖에 나가서 습작은 할 수 있는데 요 그림 자체는 실내에서 그렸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진짜를 그린 게 아니죠, 엄연히. 그러니까 조선시대 때 완전한 진짜를 그린 그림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성향이 낭만주의 성향이죠. 똑같이 그리지 않고 완전한 리얼리즘은 약간 풍속화에는 있죠. 산수화를 그릴 때는 시점도 요거는 있을 수 없는 시점이잖아요. 헬리콥터 시점, 위에서 바라봤을 때 시점이니까. 관찰을 해서 그린 게 아니죠. 내금강을 답사를 하고 구조, 이 위치, 지리적인 특징을 파악하고 그린 거죠. 그 위에서 봤을 때를 상상해서 그린 겁니다. 금강산을 그렸어도. 어쨌든 우리나라를 모티브로 그린 거니까 진경산수화는 그런 의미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아, 메트로에도 금강전도가 있어요? 그건 몰랐네요. 정선 이후에 김홍도도 그렇고 신윤복도 그렇고 우리나라만의 풍속화를 그린 것 자체가 서구 유럽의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게 이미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으니까 높게 평가할 만하고, 이미 이 그림 자체가 낭만주의 그림이니까. 그리고 이런 원근법은 유럽 화가들 흉내 못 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수채화 그리더라도 이 필법 이런 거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그 그림 방식 자체 사고관도 다르고 가치관도 다르니까요.
자, 그리고 대표작 중에 하나가 박수근 화백의 나무와 두 여인이라는 작품인데 이 대표작이래요. 박수근은 워낙 유명하니까 다들 아실 것 같아요. 그죠? 우리는 이거 어릴 때 박수근 화백이 워낙 유명하니까 뭔지는 알고 어, 봤잖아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몰랐을 때에 이제 그때랑 지금 유럽 화가들을 조금 공부하고 봤을 때에 이 박수근을 제가 보니까 이 화백은 더 높게 평가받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러니까 어쨌든 현대 화가잖아요. 현대 미술. 근데 요런 의복 스타일도 그렇고 이건 우리나라 감성이에요. 미니멀하게 단순화시킨 것도 이게 서구 유럽 화가들을 흉내낸 게 아니란 느낌도 들고, 특유의 질감 처리도 그렇고 박수근 화백의 그림이란 게 바로 느껴지잖아요. 요런 게 화가들에겐 제일 중요하죠. 현대 미술에서는 특히. 근데 요게 있다는 거죠, 박수근 화백은. 이런 걸로 충분히 매력 있는 화가이죠. 저는 박수근 좋고 싫고가 없는데 오랜만에 제삼자가 돼서 봤을 때 이거는 진짜 한국을 그렸다 라고 했을 때 이 화가는 더 좋은 평가를 받지 않을까. 앞으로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앞으로는 한국을 있는 그대로 그린 거는 다 문화의 콘텐츠가 된다고 봅니다. 이제 해외에 많은 한국 문화 팬들이 처음에는 대중문화부터 시작하지만 다양한 한국 문화에 호기심을 가져요. 점점 넓히거든요. 취미, 관심사를. 그러니까 음식이 그 다음이고 그 외에 다른 예술 분야 이렇게 넓혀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순수 미술에도 큰 관심을 가질 것 같아요. 그런 시대가 올 거라고 봅니다. 미대 지망생들 제 방송 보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 앞으로는 진짜 한국 거를 그리는 게 미술 전공하는 사람들한테도 되게 좋은 아이디어가 되지 않을까, 좋은 영감이 될 것 같아요. 이분도 좋아하는 분들 많죠. 김환기 화백. 이런 텍스처 느낌으로 점을 짜잘하게 찍은 이런 시리즈 그림이 유명하죠. 그래서 무제인데 워낙 이렇게 많이 그려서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번호를 여러 개로 이렇게 나눠놨죠. 예, 요게 대표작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삼성에서 기부하려는 게. 자랑스러운 삼성, 좋은 그림 국립미술관에 많이 기증하길 바랍니다. 좋은 그림 엄청 많이 삼조 원 통 크게 기증하길 바랍니다.